오늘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공시 Q&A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제 정보를 전부 다 이게 다 맞는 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아, 이 사람은 공시를 이런 식으로 준비했구나 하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은 제가 초시생 때 궁금했던 질문들을 답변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초시생 때 가장 궁금했던 점은 가장 뭐부터 시작해야 되는가였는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우선 자신이 9급을 할지 7급을 할지 또 어떤 직렬에 하면 좋을지를 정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9급과 7급은 모든 사람들이 이제 9급을 많이 준비하니까 그러면 나도 9급을 해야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7급은 영어도 대체 가능하고 한국사도 지금 한능검으로 대체가 가능해서 혹시나 영어나 한국사나 어려우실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대체할 수도 있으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직렬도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무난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게 일반 행정직인데 사실 일행은 그래서 더 경쟁률이 높고 커트라인도 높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신이 혹시나 원하는 쪽이 있다면 그걸 또 한번 자세히 알아보고 경제나 이런 쪽 관심 있으시면 세무직도 괜찮고 이런 식으로 자기한테 좀 더 맞는 직렬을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강의, 선생님, 어떤 사람을 선택했는지. 저는 이제 2022년도에는 개정이 되어서 바뀌겠지만 국어, 영어, 한국사 선택 과목으로 행정학, 사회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처음 시작할 때는 많은 1타 강사분들이나 제가 원했던 분들이 공단기에 계셨기 때문에 큰 고민 없이 공단기 프리패스를 구매를 했고 공부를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이제 공부를 하다가 중간에 전한길 선생님과 행정학 신용한 선생님께서 메가로 옮겨가셨어요. 이제 다른 강사분으로 한번 바꿔서 해볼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신한테 맞는 강의, 선생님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선택을 하실 때 무조건 무료 인강을 들어보시고 결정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초시할 때 자신한테 맞는 강의, 선생님 찾는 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그래도 궁금하잖아요. 남들이 이제 무슨 강의를 들었고 누구를 선택했는지. 저는 이제 국어는 이선재 선생님, 영어는 이동기 선생님, 한국사는 문동균 선생님과 고종훈 선생님은 모고 위주로 들었어요. 그리고 행정학은 신용환 선생님, 사회는 민준호 선생님 강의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쉬는 날. 저는 쉬는 날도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단기로 합격하신 분들 보면은 쉬는 날 없이 그냥 쭉 하셨다는 분들도 계시지만 완전 사람마다 체력도 다르고 능률도 다르기 때문에 저는 쉬는 날이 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쉬는 날은 초반에는 일주일에 토요일, 주로 토요일 날 쉬었고 시험이 다가오면은 2주에 한 번 쉬거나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유튜브랑 인스타 DM으로 질문해 주신 거에 대한 답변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토익을 보신다면 군무원 준비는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라는 질문인데요. 제가 2021년도 지방직 시험이 끝나고 딱 일주일 뒤에 토익을 신청하고 갔다 왔습니다. 토익을 보고 온 이유는 토익 유형도 제대로 모르는 제가 그냥 단순히 점수가 궁금해서 본 게 1차 이유였고, 7급 공무원도 영어가 토익 대체 가능하고 공무원이 꼭 아니더라도 토익은 취업할 때 필수처럼 여겨지고 있기 때문에 한번 봐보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서 보고 왔습니다. 군무원은 저는 생각을 안 해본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체력이 정말 안 좋기 때문에 체력 시험을 통과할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군무원은 오히려 고민이 없었고, 오히려 공시를 처음 시작할 때 고민했던 게 7급을 할지 9급을 할지를 고민을 했고, 그래서 지금도 만약 다시 시작한다면 7급을 할지 9급을 할지 다시 고민을 해볼 것 같아요. 두 번째 질문은 초시생이면 하루에 몇 과목씩 투자하는 게 맞을까요? 인데요. 저도 초시생 때 모두 몇 과목씩 하는지 또 하루에 몇 시간씩 하는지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다음 질문도 공시할 때 하루에 몇 시간씩 공부하셨나요? 인데 초시생 때 저는 좀 어리석었던 게 국어 공부를 해서 실력이 느나 싶어서 정말 기출만 풀어봤어요. 그것도 문법 말고 그 문학이랑 이런 쪽만 기출을 풀어봤고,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어리석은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왜 국어를 공부를 안 했냐면 제가 수능 볼 때도 국어 문법에 크게 신경을 안 썼던 게 제 실수였죠. 그래서 그때는 한국사, 영어, 행정학, 사회 이렇게 네 과목 위주로 했고 국어에 이제 아 해야겠다 하고 정신 차렸을 때는 하루에 5과목 모두 하거나 아니면 사회랑 행정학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해서 4과목을 할 때도 있었습니다. 공시할 때 저는 하루에 주로 11시간에서 12시간 정도 했습니다. 아무래도 독서실 다닐 때보다는 집공을 해서 시간을 조금 더 벌었던 것 같고 일어나는 시간에 굉장히 신경을 처음에 많이 썼거든요. 근데 이제 매번 일어나는 시간은 조금씩 나태해지면서 달라졌고 주로 6시에서 7시 사이에 기상을 해서 오전 홈트를 꼭 했어요. 안 그러면 책상 앞에 바로 앉으면 장소만 바뀌어서 2차 잠을 자더라고요. 그래서 무조건 아침에 스트레칭을 하든 홈트를 하든 잠을 조금 깨고 책상 앞에 앉았습니다. 가장 어려웠던 과목과 대처 방법. 제가 가장 어려웠던 과목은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한국사였거든요. 한국사는 무조건 강사분을 잘 만나는 것도 중요하고 우선 저로 얘기 드리면 저는 전한길 선생님 기본 강의 2회독을 들었었고 물론 필기노트는 많이 회독을 했어요. 전한길 선생님 것도. 근데 이제 전한길 선생님 스타일은 살짝 암기 위주. 그래서 시험장 가면은 이렇게 이거 보면 딱딱딱딱 이런 식으로 암기 방법이 좋았었고 이제 나중에는 문동균 선생님 강의로 갈아탔거든요. 그래서 문동균 선생님 기본 강의는 2회독이었나? 듣고 4분의 1 강의, 2분의 1 강의는 계속 시험이 오기 전까지, 시험 보기 한 달 전까지 계속 들었습니다. 까먹지 않게 계속 들어줬고 필기노트 이런 것도 한 곳에 옮겨서 계속 외웠고 A4 용지에다가 저는 그쪽 부분이 어려웠거든요. 그 한국 광복군이라던가 아니면은 그 1940년대에 그 충칭 그쪽이 너무 어려우면 A4 용지에다가 지도를 그려서 다 이렇게 그려봤어요. 아니면 또 순서나 이런 게 헷갈리면 A4 용지에다가 다 써봤고 아니면 노트에다가 제가 틀리는 부분 지문을 써놓고 반복해서 외워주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모의고사는 고정훈 선생님 모의고사를 봤었는데 고정훈 선생님 카페가 따로 있으세요. 근데 거기 들어가면은 무료로 모의고사를 일주일에 2번 정도 볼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매번 그걸 보면서 내 평균이 어느 정도고 다른 사람은 어느 정도구나 해서 좀 저는 그렇게 항상 잘 보지는 않았고 충격을 받으면서 공부를 했어요. 좀 더 분발해야겠다. 그치만 그 점수가 정말 시험 점수는 아니에요. 가장 도움을 많이 받은 강좌와 강사분이 궁금해요. 제가 가장 도움을 많이 받은 강좌랑 강사분은 제가 지금 책 정리를 밖에 내놔가지고 꺼내면 다 무너질 것 같아서 못 들고 와서 제가 사진을 첨부해 놓을게요. 우선은 영어는 문법 포인트 50제라는 게 있거든요. 영어도 국어와 마찬가지로 문법이 굉장히 약했어요. 그래서 문법을 초반에는 인강을 그냥 딱 한 번 듣고 살짝 흘려들었거든요. 저처럼 하시지 마시고 어쨌든 문법 50포인트 그거는 강좌도 수가 별로 많지 않고 저는 밥 먹으면서 그냥 들었거든요. 그래서 시간 날 때 계속 들으시고 문법 풀다가 모르면 찾아보시고 하시기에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문법을 풀 때 조금 도움이 많이 됐고, 또 행정학은 신용한 선생님의 요약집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들었는데, 근데 그거는 제가 결제를 해서 본 거는 아니고 메가에서 행사를 한번 했었거든요. 무료로. 그래서 10일 정도 몰아서 그냥 쭉 듣고 그걸로 반복해서 읽었어요. 그래서 저는 행정학 기본서보다는 그 핵심 요약집을 더 많이 이용을 해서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국어도 딱공 50인가? 이선재 선생님 교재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문법이랑 문학이랑 이런 식으로 다 섞여 있는데 그게 정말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기본서도 물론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만 만약 자기가 시간이 별로 없고 좀 더 빠르게 전체를 회독하고 싶다 할 때는 그거를 사서 계속 잊지 않게 회독해 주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음 질문은 외로움보다 무력감이 너무 힘든데 어떻게 하셨는지. 다른 질문은 시험 준비하실 때 힘든 순간이 있을 때 무얼 하며 버틸 수 있었나요? 저도 공시를 하면서 외롭기도 외로웠지만 무력감이 굉장히 많았고 특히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힘들었어요. 나는 분명히 나대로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모의고사 점수를 보면 또 무너지고 다른 사람들은 앞으로 나아가는데 저만 문워크하듯이 뒤로 가는 거예요. 근데 그럴 때 인강을 보면은 평균 점수 이런 거 알려주잖아요. 보면은 또 평균인 거 보고 안도했다가, 근데 또 저희가 평균 점수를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자신의 어느 한계점을 못 넘고 그럴 때 굉장히 무력했고, 맛있는 거를 먹어도 무력하고 쉬어도 무력하고 이럴 때 저는 굉장히 도움이 그나마 많이 됐던 게 산책이었어요. 저는 매일 밥 먹고 점심 먹고 산책을 갔다 왔어요. 광합성도 하고 자연이 많이 보이는 그런 곳? 산에 있는 산책로 같은 곳에서 자연을 많이 보면서 힐링을 하려고 했고, 사실 저희가 공시를 하면 계속 책상 앞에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움직일 일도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건강에도 좀 도움이 됐고, 그리고 추천하는 거는, 추천은 아니지만 저는 그냥 울어버릴 때도 많았어요. 근데 우는 게 사실 나쁜 게 아니잖아요. 창피하다 이런 것도 아니고. 그래서 차라리 저는 울고 나면 정신이 들어서 우는 것도 많이 하기는 했어요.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제가 너무 힘들 때 일주일이나 적어도 5일 정도 확 쉬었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오늘 기준으로 공시가 끝난 지 3주가 조금 넘었는데 알바도 안 하고 일주일간 집에 있어 보니까 또 뭔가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의지나 의욕 이런 것도 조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시험이 가깝지 않았던 공시 기간에는 그냥 조금 여유롭게 쉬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공시를 하면서 공태기도 많이 오고 정말 힘들기도 힘들었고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별로 좋지가 않았어요. 그렇다고 누구한테 이런 얘기를 자세하게 하기도 조금 상대방에게 조금 미안해지는 거예요. 듣는 친구는 굉장히 저의 이런 고민이 무겁게 느껴지기도 하고 어떻게 위로해줘야 될지도 모를 수 있으니까 제가 좋은 기회로 심리상담 어플 마인드카페 프로에서 상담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됐어요. 그래서 아직 예약은 안 해서 여러분들이랑 함께 예약하고 상담하고 이런 모습까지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확인해 주시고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까 꼭 끝까지 봐주시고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예약을 해볼게요. 이제 예약을 해볼 건데 제가 그래도 공시 생활하면서 심리 상담이나 이런 거를 받아보면 어떨까 싶기도 했는데 집에서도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신기했어요. 주로 이제 오프라인이나 이런 데서 하면은 조금 얼굴을 마주치면서 해야 되니까 부담스럽잖아요. 비싸기도 비싸고. 근데 이렇게 앱으로 하면은 채팅으로도 할 수 있고 전화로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깔았고 한번 예약을 해볼게요. 밥 먹을 거야? 이런 식으로 바로 오더라고요. 어제 이제 예약 상담을 하고, 이제 원래는 예약을 하고 이제 다음 날인 오늘 예약을 받을 예정이었는데 아무래도 예약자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당일날 그냥 하기로 예약을 잡고 어제 8시 반에 상담을 했어요. 제가 상담했던 내용은 앞으로 진로나 이런 방향이었고, 이제 상담을 하면은 이제 처음에 이제 심리 상담지 같은 거를 제출을 하고 그 결과도 알려주시고 하시는데, 저는 공시가 이제 끝나고 나서 조금 이제 시간이 그래도 조금 지났으니까 조금 괜찮아진 줄 알았는데 심리적으로 많이 지쳐있는 상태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채팅으로 했는데 전화로도 할 수도 있고, 만약 이제 전화가 부담스럽지 않으신 분들은 전화로도 하셔도 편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채팅은 채팅 치는 시간도 있고 표현들은 채팅으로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근데 저처럼 이제 전화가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채팅으로 해보시고 나중에 이제 조금 더 편해지면 전화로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제가 많이 이제 저를 보듬어주지 못하고 이제 스스로를 계속 재촉하는 게 있다는 거를 몰랐어요. 근데 공시를 물론 1년을 하고 이제 성공을 못했다고 이제 실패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조금 상처를 받잖아요, 아무래도. 그러니까 자존감도 되게 낮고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났으니까 당연히 괜찮아진 줄 알았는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상담을 받는데 내가 아직도 힘들구나.
싶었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저는 이걸 많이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이제 자신만의 얘기를 친구들한테 하는 것도 쉽지 않잖아요. 근데 이제 비대면이니까 좀 더 편하고 모르시는 분이잖아요. 다 저희가 이제 사적으로 만날 일도 솔직히 없고, 그래서 오히려 더 마음 편하게 얘기할 수 있지 않나. 이제 그래서 마인드 프로에서 저한테 구독자 할인 쿠폰을 제공해 주시기로 했어요. 그래서 할인 쿠폰 이용해서 한 번쯤 꼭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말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마인드 카페에 부탁드려서 구독자 한 분께 무료로 상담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됐어요. 그래서 댓글에다가 아무 말 써주시고 마지막에 이메일 남겨주시면 제가 추첨을 해서 남겨드릴게요. 좀 응어리가 풀어질 수 있고, 그냥 단순하게 뭐 위로만 해주거나 아니면 공감만 해주고 이런 것도 아니고 해결 방안도 같이 찾아주시고, 그래서 꼭 저처럼 조금 심리적으로 고민이 있거나 힘드신 분들은 꼭 많이 참여하셔서 좋은 기회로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많이 참여해 주시고 할인 쿠폰도 꼭 이용해 주시고, 이렇게 오늘 저의 Q&A 영상과 구독자 이벤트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꼭 참여도 많이 해주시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